말씀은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 십팔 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아, 저게 안 바뀐 거구나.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부터 십팔 절 우리 화면 보시면서 교독하시겠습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아멘. 네, 오늘 우리가 같이 읽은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시련, 시험 이것에 관해서 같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어, 누군가를, 누군가의 힘든 처지를 위로하는 방법 중에 잘 사용하는 것 중 하나가 이렇게 말하는 거죠. 하나님이 주신 시험에 통과하는 과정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지금은 힘들겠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인 줄 알고 지금의 때를 잘 견뎌내면 그러면 분명히 좋은 일이 있을 거야. 하나님이 분명히 큰 상급을 예비해 두셨을 거야. 이렇게 신앙적으로 누군가를 위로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위로하면 우리들 안에서 긍정적인 효과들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그중 하나는, 그중 두 가지를 꼽아보자면 이것 같아요. 아, 이 고난의 원인이 나에게 있지 않구나. 내 잘못이라고 내가 뭔가 잘못 선택해서 이런 게 온 줄 알았는데, 아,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시험이라고 한다면 나의 책임이 조금 경감되는 게 있는 거죠. 그래서 마음이 좀 가벼워지는 거예요. 또 하나, 지금의 고난이 너무나도 힘들지라도 그게 어디 테두리 안에 있는 거냐면 하나님의 시험하심과 보상하심의 테두리 안에 있는 거예요. 아, 지금 내가 무척 힘들기는 하지만 그래도 괜찮은 것은 이게 내가 죽, 죽기까지 가는 건 아니고 하나님이 시험하시고 또 보상하시는 이 시스템 안에 있는 거구나, 과정이구나. 그렇게 생각되면 또 오늘의 고난을 좀 견뎌낼 수 있는 힘이 생겨요.
그런데 항상 이렇게만 받아들이면 얼마나 좋겠어요. 이렇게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주고, 아 그렇구나, 그럼 열심히 우리가 인내해봐야지, 이렇게 결론이 나면 좋겠는데 이렇게 결론이 나지 않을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어떤 때냐면 굉장히 심각하게 힘들 때, 조금 투레질이나 아니면 좀 가볍거나 아니면 약간의 고민 같은 경우에는 그래 지금 시험이라고 생각하고 이겨내야지, 이게 되겠는데 진짜 심각해. 장난 아니야. 나에게 이런 일이 생길 줄은 꿈에도 몰랐다는 상황, 판단이 설 때 이런 말을 들으면 무슨 생각이 먼저 들겠어요? 하나님이 왜 나를 시험하시지? 하나님이 왜 나를 이렇게 고통스럽게 하시지? 아무리 시험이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내가 이렇게까지 고통받아야 될 이유가 뭐지? 이런 생각하지 않겠어요? 정말로 내 마음이 심각하고 어둡고 그런다면 그런 위로도 위로처럼 들리지 않을 거예요. 그 말 속에 들어있는 그 근본의 원리 있잖아요. 하나님이 이 일을 하셨다라고 할 때에 하나님께 그 책임을 찾으려고 할 거예요. 그럼 이 사람이 마음이 과연 삐뚤어져서 그런 것이냐? 지금 너무 힘들고 마음이 어두워져서 자존감도 많이 떨어져 있고 신앙도 떨어져 있어서 이 사람이 이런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이 나를 왜 고통스럽게 하셔? 라고 물어봤느냐? 그렇지 않아요. 잘 생각해보면, 멀쩡할 때에도 잘 생각해보면, 오늘 먼저 풀어봤으면 하는 그 질문 두 번째가 그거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실까? 어떻게 생각을 해보셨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실까요? 고난을 줄까요? 아프게도? 어디까지 견딜 수 있나 테스트를 하실까요? 그치? 왜냐하면 우리가 느끼는 시험들은 우리가 고통스러운 경우가 많거든. 사실은 그냥 억눌린 사람이, 응? 마음이 무거운 사람이 투레질로 하는 그런 불만, 그런 저항이 아니라 사실은 신학적인 문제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시험하시는가? 어, 이런 일들이, 이런 질문이 떠오르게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거는 우리가 하나의 단어를 두 가지 의미로 혼용해서 사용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성경에 보면 시험이라는 말이 종종 많이 나오는데 그 말들마다 맥락들이 다 따로 있는 거죠.
그런데 그 맥락들에 대한 고려를 하지 않고 그냥 시험이라고 해버리면 말하는 사람이 생각하는 시험이 다르고 듣는 사람의 시험, 생각하는 시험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럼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 말하는 사람도 잘 알고 쓰면 좋겠고 듣는 사람도 잘 구별해서 내가 어떤 시험인지를 구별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게 오늘 말씀의 내용이에요. 자, 어, 나눠드린 걸 보면 첫 번째 시험은 트라이얼이에요. 트라이얼이라고 하면 동사로 쓰일 때는 그거는 능력을 시험하다라는 의미가 있죠. 그리고 어떤 것이 그것이 내 기대대로 잘 진행이 되고 있는지 그것을 테스트해보는 의미가 있어요. 이 두, 두 의미, 그러니까 능력을 시험하거나 아니면 의도대로 진행이 되는지 테스트해보는 거 약간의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 공통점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내가 기대하는 바가 있고 그것이 실제로 기대하는 바가 현실에 도출이 되는지를 확인해보고 싶어하는 그 시험하는 사람의 의도가 공통으로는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시험한다고 하실 때 그 첫 번째 의미는 바로 이 트라이얼이에요. 특히 무엇을 시험하시느냐? 바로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안에 믿음이 있다는 걸 아시죠? 하나님이 주셨으니까 아시겠지. 우리 자신도 알아. 이 믿음이 하나님의 기대대로 그렇게 이끌려 나가시는지 아닌지를 하나님이 시험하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시험하긴 하시는 거예요. 이것을 성경 안에서 예를 찾아보면 아브라함의 이야기에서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불러서 너는 지금 당장 내가 살고 있는 그 땅, 친척과의 관계 다 끊어버리고 남쪽으로 가라고 하셨어요. 내가 가고자 하는 땅이 남쪽 어딘가에 있으니까. 정확하게 지명도 말해주시지 않았고 그냥 남쪽으로 떠나라고 하셨어요. 그때 아브라함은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순종하여서 남쪽으로 출발을 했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그 말씀을 해주시면서 네가 그렇지 않으면, 만약에 따라간다면 이런 조건을 처음에 제시하지 않으셨어요. 그를 떠나라라고 말씀하셨죠. 그 믿음의 시험에 아브라함은 긍정으로 대답한 거예요. 네. 그러고 났을 때에 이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네가 그렇게 한 약속의 대가가 무엇인지도 알려주시죠. 어, 이 과정을 잘 보면은 아브라함은 자기 안의 믿음이 어떠인지 잘 몰랐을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지금 살고 있는 것은 여러분 배경 지식이 있으시겠죠? 우상들이 많이 만들어지는 도시 메소포타미아에 살고 있었어요. 바로 옆 도시긴 하지만 비슷해요. 메소포타미아에 살고 있어서 문명이 발생된 곳이란 말이에요. 이미 신들이 많이 있어요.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라는 게 있는데 이 믿음이 과연 어떠한 것인지 알 길이 없어. 왜냐하면 비교할 수도 없으니까.
이 수많은 신들 중에 그냥 하나인지 아니면 정말 유일한 하나님 보고 계신지 보고 있는지 이 자신도 이제 믿음을 가늠할 수 없겠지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의 믿음을 시험하셨을 때 그때 비로소 드러나는 거지. 아브라함도 내가 얼마나 믿음이 있는지를 그때 알았을 거예요. 내가 정말로 아버지 집을 떠나서 여기를 오다니. 그렇죠? 이 시험을 통해서 사람들은 우리 안에 믿음이 얼마나 있는지, 무엇인지, 어떤 형식을 갖고 있는지 이런 시험들을 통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가게 됩니다. 야고보서에서 이 여기에 해당하는 시험은 일 장 이 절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라고 하는 이 대목에서 처음 등장하는데 이때 사용된 시험의 의미가 바로 이 트라이얼이라는 거예요. 이런 시험은 신앙적인 선택지로 주어집니다. 어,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심리적인 강한 압박이죠. 어, 정말 그렇게 해야 되나? 꼭 해야 되나? 이런 심리적인 압박으로 우리들에게 주어져요. 그치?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시험할 때는 심리적인 압박이고, 그리고 세상적인 것과 하나님의 것을 선택해야 되는 이런 굉장히 날선 선택이어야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안에서 긍정적인 요소를 발견할 수 있다면 하나님이 우리에 대하여서 갖는 기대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그냥 믿음의 시험을 하지 않으세요. 그냥 사람을 시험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있는 믿음을 보시고 그를 시험하십니다. 그 안에 있는 믿음을 보시고 그가 어떤 믿음의 형식을 따를지를 상상하고 기대하고 그것을 우리를 통해 이루어가기를 원하세요. 그런 믿음의 시험을 받는다면 그냥 하나님이 우리를 시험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얼마나 더 잘할 수 있는지 하나님 아시고 우리들에게 그러한 갈등과 어려움을 겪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야고보는 야고보서는 야고보서에서는 이 시험을 당할 때에 기쁘게 여기라고 했던 것 같아요. 물론 힘들고 강한 압박이고 고민이겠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 오늘 너로 하여금 너를 향해 기대하시는 하나님의 관심이 있다는 것이고, 또 더 나아가 이것이 이루어졌을 때에 정말로 아브라함처럼 남쪽을 향해서 걷기 시작했을 때에 우리에게 주어진 약속의 대가가 무엇인지도 나오는데 그게 바로 생명의 면류관이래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트라이얼의 시험을 당할 때면은 우리 마음으로 기뻐해야 됩니다. 아, 신앙의 도전이 왔구나. 굉장히 어려운 일이지만 할 수 있으니까 하나님이 나한테 이런 도전을 주셨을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제 긍정적으로 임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트라이얼인지 아닌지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두 번째, 시험은 할 때 또 의미가 뭐가 있냐면 temptation이 있습니다. 서론에 말씀드린 것처럼 시험에는 트라이얼이 있는데 그와 반대로 temptation이 있어요. 유혹이죠. 네. 유혹은 어, 우리 집에 고양이 보러 갈래? 이런 게 아니라 어떤 것을 소유하고자 하는 근원적인 욕망을 자극하는 걸, 자극하는 걸 욕망이, 아니 뭐라 그래요? 어, 유혹이라고 하는 거야. 유혹은 그냥 성적인 유혹 이것만이 아니고 우리 안에 무언가를 갈구하는 욕망을 자극하는 거, 이게 유혹이라는 거예요. 소유하고 싶어하는 그 마음을 자극하는 게 유혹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소유가 물질적인 것만이겠어요? 아니요. 관계에 대해서도, 심리적인 것에 대해서도, 성취에 대해서도 무한한 것들을 우리들은 소망할 수가, 어, 소유하고 싶어 할 수 있잖아요. 그 모든 것들에 해당합니다. 유혹은 어떤 목표를 걸어가고 있는 사람에게 그 마음에 작용을 해서 그 목표가 아닌 다른 것에 집중을 하게 만드는 거예요. 내가 가져야 할 것은 저 멀리 있지만 그것을 향해서 열심히 가고 있지만 유혹이 우리에게 찾아온다면 그때 이루게 될 개가 아니라 오늘 내 손에 가질 수 있는 것에 집중하게 만들잖아요. 여러분 한번 떠올려 보세요. 내가 뭔가를 원하, 원대한 꿈을 <laughs> 신고 가고 있을 때 유혹은 보통 어떤 식이었어요? 오늘 할 수 있고 오늘 얻어낼 수 있고 오늘 내가 기쁜 것들로 찾아오잖아요. 그리고 나서 뭘 더 나아가면 뭐 하게 되냐면 그것을 나의 새로운 인생의 목표로 설정하게 만들어요. 원대한 꿈은 어느샌가 좀 사라져 있어. 어느샌가 게임에 빠졌어. 여기서 이 끝을 내고 싶어 라고 하는 그런, 쉽게 말하면 뭐 그런 거죠. 이 같은 예시는 성경 안에서 예수님이 받으신 세 가지 시험에 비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주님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그 다음에 광야로 들어가셔서 사십 일간 그곳에 머무셨대요. 사십 일간 그곳에서 금식하며 하나님과 교제하시다가 이제 다 되어 갈 때쯤에 이제 다시 광야 밖으로, 다시 문명으로, 마을로 나오려고 할 때에 마귀의 시험을 당하시잖아요. 뭔 내용인지 기억나시죠? 많이 했으니까. 처음엔 빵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성전 꼭대기 데려가서 뛰어내리라고 하고, 그 다음에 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저 아래에 있는 모든 것들 중에 갖고 싶은 게 있다면 그것을 주겠다고 하잖아요. 이런 세 가지 시험이 있죠. 이 세 가지 시험의 그 근원적인 요소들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는 다 욕망에 관한 거예요. 첫 번째는 먹는 것, 두 번째는 명예, 세 번째는 물질적인 것을 소유하고 싶어하는 마음. 이 모든 것들이 다 어떤 갈림길에 있냐면 하나님의 뜻을 따를 것이냐, 아니면 이 자리에 머무를 것이냐, 하나님의 뜻을 따라 더 나아갈 것이냐, 아니면 이 빵을 먹기 위해서 이 자리에 머무를 거냐.
여기에 있는 거거든요. 하나님 원하시는 그 꿈을 향해서 갈 것이냐, 아니면 사람들의 명예를 위해서 오늘 이곳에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증명해낼 것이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걸 할 것이냐, 아니면 저 아래에 보이는 무언가를 갖기 위해서 그것을 소망하기 시작할 것이냐. 다 이 믿음의 갈림길에 서 있는 거거든요. 마귀는 그렇게 예수님 안에 있는, 인간으로 태어나신 예수님 안에 있는 그 마음의 욕구, 거기서 더 나아가서 욕망이 되고자 하는 그 마음을 간지럽히며 시험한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을 다 물리치셨고요. 트라이얼이랑 temptation의 가장 중요한 차이는 뭘까? 하나는 믿음의 시험이고 하나는 유혹의 시험이라고 한다면 이 두 개의 결정적인 차이는 무엇일까라고 한다면 이미 드러났어요. 그 시작이 어떠한가, 어디에서 비롯되느냐가 가장 결정적인 차이인 것 같아요. 하나는 하나님께서 그 마음의 믿음을 보시고 우리를 믿음의 시험을 하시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마귀라고 하겠지만 더 풀어서 말해보면 우리 마음에 있는 욕망이 우리를 시험하는 거예요. 하나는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는 우리 마음 안에 있는 욕망으로부터 시작되는 두 개의 시험이 우리들이 경험하는 시험들이라는 겁니다. 이 시험은 작게는 오늘 교회 갈까 말까 이런 걸로 시작되겠지만 욕망이 개입되어 있는 관계들 안에서 무언가를 소유하려고 하면 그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여러분 아시잖아요. 이 관계를 내가 원하는 관계로 만들어 놓고 싶다고, 그런 관계를 소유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그 과정이 얼마나 고되고 힘들겠어요? 당연히 거기 안에는 갈등, 고통 이런 것들이 유발됩니다. 그리고 또 이러한 유혹, 유혹에 빠진 시험에 빠져 있으면 어떤 일이 우리들에게 일어나냐면 하나님의 힘이 약해지는 게 느껴요. 이걸 좀 구조적으로 말해보면 지금 내가 가질 수 있는 것, 소유할 수 있는 것, 이것이 현실이라고 느끼게 만들고 하나님의 선택지는 현실과 떨어져 있다고 느끼게 만듭니다. 하나님 내가 살고 있는 이 현실의 문제고 다른 하나는 형이상학적인 문제라고 분류해버리기 시작해요. 신앙의 힘을 아무, 아무 효과가 없는 것처럼 느끼게 해요. 하나님 믿어봤자 내 인생 달라지는, 달라지지 않는 거 확인했으니 이제는 내 손으로 뭔가를 소유하려는 다른 사람 같은 그런 노력을 시작하겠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하나님은 이 땅에 아무런 힘을 낼 수가 없는 그런 상태라고 내가 믿기 시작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유혹은 굉장히 우리들의 작은 부분으로부터 파고 들어와서 굉장히 근원적인 신학적인 문제를 제기하고 더 나아가 하나님이 믿는 그 길로부터 벗어나게, 탈락하게 만듭니다. 표면적으로 볼 때 이 temptation이랑 트라이얼은 우리들에게 비슷하게 와요. 그래서 우리가 혼돈하는 거예요. 하나는 신앙적인 선택지고 하나는 세상적인 선택지. 트라이얼이든 temptation이든 둘 다 이러한 선택지로 우리들에게 주어져요. 그러나 이런 것들이 우리들에게 주어졌을 때 우리는 이제 뭘 해야 된다고요? 분별을 해야 돼요. 믿음의 시험인지 내 마음의 욕망에서 시작된 유혹의 시험인지를. 이 차이를 잘 알고 그 맥락에 따라서 내가 해야 할 설정할 목표가 달라지죠. 하나는 내 마음에 드는 그 마음대로 순종해야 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싸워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우리의 문제는 싸워야 될 때 발생합니다. 내 마음은 자꾸만 세상적인 것, 손에 잡힐 수 있는 것, 증거가 있는 것, 그것을 향하게 자꾸 마음을, 마음이 내 마음을 움직여갈 때에 이 시험을 우리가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이제 마지막, 하나님이 내 편에 서신다 얘기예요. 이 설교를 쓸 시점에서 바로 전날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아니지, 전전날에 수정할 때였으니까. 저희가 딸아이가 있는 거 아시죠? 기쁨이가 다섯 살이 됐고요. 그 아이가 좋아하는 장난감이 여러분에게 나눠드린 그 구석에 있는 개예요. 그거 공룡 하나랑 자동차 하나 그려져 있는 거. 걔네가 뭐냐면 공룡 메카드야. 공룡 메카드, 터닝 메카드 시리즈 굉장히 만드는 많이 만들고 굿즈를 굉장히 많이 만들고 무려 심지어 지금은 생산하지 않아. 그래서 만 원짜리가 주식도 아니고 지금 구만 원, 육만 원에 육박하고 있어. 아, 근데 얘가 이게 재밌다는 거야. 노래도 따라 부르고 막 공룡 트리케라톱스가 귀여워 죽겠대. 여튼 그렇게 빠져 있어요. 근데 약속을 하나 했어요. 사주, 갖고 싶다 갖고 싶다 하니까 지금 있는 거에다 또 하나 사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알겠다고, 추석 때 너 용돈 받을 테니까 그걸로 사자. 이렇게 얘기가 된 상태였지. 근데 이 설교 두 번째 수정 그, 그날쯤에 밤에 엄청 떼쓰는 거야. 당장 사달라고. 당장 사도 여기 도착 안 한다. 막 그 막 어쨌든 사, 약간의 이게 다섯 살짜리에도 논리가 존재해요. 뭐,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적어놨는데 봐봐. 추석까지 언제 기다려? 미리 사줘. 그때 되면 너무 늦잖아. 오늘도 오늘 주문해도 내일 모레 오는데 어떻게 기다려? 막 약간의 논리가 있어서 기특하기도 하다. 근데 어쨌든 떼쓰는 거죠, 그건.
아, 그렇게 떼를 쓰고 있는데 논리적인 답변들이 하나도 안 먹히는 거예요. 너 그때 약속하지 않았냐? 추석 때 하기로 하지 않았냐? 추석 때 가서 바로 그냥 장난감 가게에서 네가 집으면 되잖아. 뭐 등등등 말하는데 하나도 안 먹히고 방바닥에 누워서 이빨도 안 닦겠대. <laughs> 그쵸? 그랬어요. 아. 설교 쓰면서 그 기억을 다시 되돌아보면서 생각해보건대, 첫째로 그 아이의 마음이 이해가 됐어요. 그게 뭔지 알지. 나도. 나도 그런 적이 있으니까. 그 마음이 뭔지가 알고요. 두 번째로는 와, 이 떼쓰는 버릇을 언제 고쳐놓지? 언젠간 이걸 잡아줘야 되는데 그날 고쳤어야 되나? 아닌가? 몇 번 더 봐주나? 이런 생각을 좀 했어요. 내가 훈육자로서. 그래 동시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제삼의 생각이 번뜩 들었는데 뭐냐면 나는 이 일의 끝이 어떻게 될지 안다는 거예요. 이 벌어진 일의 끝이 어떻게 될지 눈에 선해. 이 아이는요, 육 일 동안 굉장히 갖고, 갖고 싶어하고 그 마음에 갖고 싶어하는 마음을 가지고 막 이런, 막 이런 시간을 한 육 일 동안 보낼 거야. 그리고 추석날 용돈을 받을 거고 엄마가 이걸로 주문을 할 거고, 주문했지 봐봐. 그럼 그때부터 기분이 좋아질 거예요. 기쁠 거예요. 이틀 뒤에 거기 도착하면 정말 신날 거예요. 동생이랑 재밌게 갖고 놀 거고요. 그리고 그 다음 날엔 동생이랑 그것 때문에 싸울 거예요. 알아요. 그 아이는 모르겠지. 지금 이거 갖고 싶어 죽겠는 그 아이는 모르겠지만 난 알아. 내 눈엔 보여. 육 일 동안 힘들어하고 그 다음 날 기쁘고 더 기쁘고 다시 그렇게 될 거라는 거. 그것만 그래요. 더, 더 긴 텀을 보면 당연히 그렇게 되지 않겠어요? 나중에 철이 들고 나면 어, 그게 아빠의 사랑이었구나. 그때도 모르지. 더 나중에 그 아이가 아이를 데리고 떼쓰기 시작하면 아, 그게 이거구나. 그쵸? 반드시 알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순종의 시험 혹은 우리 마음에 있는 욕망의 시험 들고 있을 때 고통스러워할 때에 과연 하나님이 그런 우리의 마음을 모르시냐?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의 처지를 알고 상황을 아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더욱이 우리가 이 욕망 앞에서 어떤 식으로 이것이 끝이 날지도 하나님 아실 거예요. 우리가 저번에 한번 얘기했어요. 하나님의 섭리가 대체 무엇이냐? 그때의 두 번째 의미로 하나님의 섭리는 바로 이 세상을 구원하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했어요. 그 섭리가 마치 이 아이가 며칠 뒤에 기뻐할 거를 아는 것처럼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의 그 뜻이 적용되고 우리들에게도 주어져 있는 거잖아요. 지금은 내 욕망으로 인해서 마음이 힘들고 고통스럽고 어렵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섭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의 나와 함께 있습니다.
이것이 언제 끝날지 알 수가 없고 나는 막 그런 괴로운 시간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섭리를 아는 사람은 이것이 내가 전부가 아니라는 걸 알아요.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실 거예요. 욕망으로 마음이 힘들어 있는 그 마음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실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그 시간 가운데에서 우리의 마음을 풀어가시고 우리 마음 안에 믿음을 회복시키시고 그렇게 행복할 수 있는 시간으로 하나님 이끌어 가시고 종국엔 어디에 닿게 돼요? 우리를 구원하고 싶어 하세요. 우리는 주님과 함께 거기에 닿게 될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 이것을 꼭 기억하면서 우리들에게 찾아오는 시험 앞에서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트라이얼이라면 기꺼이 순종하고 temptation이라면 주님의 섭리를 기대하며 그와 함께 싸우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지키고 하나님의 뜻을 끝까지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주어진 시험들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트라이얼이든 temptation이든 우리의 마음을 고민하게 만들고 또 힘들게 하는 이러한 도전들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잘 지켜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시험이라면 순종케 하시고 유혹이라면 그와 함께 싸우게 하시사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는 우리가 어떠한 존재인지를 깨달아 늘 담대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